여름철에 제일 조심해야 하는 게 뭔지 아세요? 바로 식중독입니다. 더운 날에는 음식이 상하는 줄도 모르고 먹기 쉽습니다. 젊을 때는 설사 한 번 하고 끝났지만 어르신들은 식중독에 걸리면 탈수, 쓰러짐 심하면 병원까지 가야 합니다. 그래서 평소에 꼭 조심하셔야 합니다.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냉장고라도 오래된 음식은 버리세요. 냉장고 안에 있다고 다 안전한 게 아닙니다. 국, 반찬, 생선. 삼 일 이상 지난 건 버리세요. 둘째, 한 번 덮인 음식은 다시 식히지 마세요. 국 끓였다가 또 남기고 또 끓이고 이렇게 하면 더 위험해요. 먹을 만큼만 데우세요. 셋째, 물도 조심하세요. 수돗물도 끓여서 드시고 정수기 물도 너무 오래된 건 새로 갈아주세요. 여름철 식중독은 가볍게 넘기면 안 됩니다. 음식 조심, 물 조심, 건강하게 여름 보내세요.